2004년 8월 1일 경남 마산시의 한 등산로 주변에서 깻잎을 따고 있었던 한 노인은 갓길에서 이상한 물체를 발견하고 걸음을 멈췄습니다. 뭔가 이상함을 느낀 노인은 자기도 모르게 점점 그것에 가까이 가기 시작했고, 가까이 가면 갈수록 안 좋은 예감. 가까이 다가가서 살펴보던 노인은 잠시 후 비명을 지르며 그 자리에서 나자빠지고 말았습니다. 그 물체는 다름 아닌 심하게 훼손된 사람의 양쪽 팔. 제가 길 가다가 훼손된 사람 양쪽 팔만 우두커니 떨어져 있는 걸 봤다면 기절했을 것 같아요. 경찰에 바로 신고가 들어갔고 수사에 돌입했는데요. 당시에 시신 일부가 발견된 곳은 주민들이 평소 산책을 하거나 등산을 하기 위해 자주 찾는 곳이었습니다. 눈에 띄기 쉬운 곳. 당시 사체의 양팔은 등산로 갓길 텃밭에 쓰레기 마냥 아무렇게나 던져져 있었는데 더운 날씨 탓인지 부패가 진행되던 상태였어요. 팔이 발견됐으니 피해자의 신원을 찾는 건 식은 죽 먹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 팔의 손가락 지문이 모두 도려내져 있었습니다. 그저 사체의 모양이나 크기로 봤을 때 피해자는 남성이구나 정도만 판단이 됐어요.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건 보통 이렇게 피해자의 지문이라든지 신원을 알 수 있는 것들을 범인이 지웠다라는 건 그것 자체가 나는 이 피해자와 일면식이 있는 가까운 사람이야. 피해자의 신원이 밝혀지면 나도 곧바로 용의선상에 오를 수 있을 정도로 가까운 사람이라 피해자의 신원이 필사적으로 밝혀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가까운 지인이나 가족이 범인일 경우 이런 식으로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의외로 남남일 때, 일면식이 거의 없는 사이일 때 이 사람의 신원이 밝혀져도 상관없다. 왜? 이 사람이 누군지 밝혀져도 내가 용의선상에 오르지 않을 만큼 그렇게 가까운 사이가 아니거든. 그래서 보통 이때는요, 굳이 손 지문이나 이런 걸 지우지 않는다고 해요. 경찰이 사체 일부가 발견된 현장 인근을 샅샅이 뒤진 결과 처음 팔이 발견된 지점으로부터 반경 30m 안에서 둔부와 흉부 등 사체 일부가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혹시나 여기서 둔부는 허벅 다리를 의미해요. 가장 시급한 건 도대체 이런 모습으로 나타난 이 남성은 누구인가? 사체의 신원을 확인하는 것. 수사팀은 훼손된 사체 일부에서 지문을 뜨는 작업을 여러 차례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지문이 도려진 채 불에 그을린 상태여서 신원을 알아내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제일 수사의 기초인 피해자의 신원을 알아내지 못하면 수사가 진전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런데 사체 일부가 발견된 지 이틀 후인 8월 3일 동부경찰서로 한 건의 실종 신고가 접수됩니다. 실종자는 마산에서 택시 기사로 일을 하던 당시 53세의 김씨. 실종 신고를 한 사람은 그의 부인 55세의 정여인이었어요. 남편이 지난달 29일 직장 동료들과 놀러 간 후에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아무리 전화를 해도 안 받고 도무지 연락이 안 됩니다. 라면서 신고를 한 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경찰은요, 야산에서 발견된 사체와 이 정여인, 이 두 사람이 어떠한 관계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토막 사체가 발견된 지 10여일 후 이 시신의 신원이 어렵게 확인되면서 수사는 급물살을 타게 돼요. 수사기관에서 지문이 없었잖아요. 그 도려내져 있는 손가락의 표피를 얇게 하나 더 벗겨내서 지문을 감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이 엄청난 것 같아요. 지문을 범인이 벗겨냈는데 그 상태에서 손가락 표피를 더 벗겨내 지문을 확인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문을 없앤다고 한들 아예 없앨 수가 없다는 거죠. 사망한 사람은 바로 실종된 김씨. 조사 결과 김씨는 7월 29일 직장 동료들과 낚시를 하러 갔다가 그 일행과 함께 동료 택시기사의 집에서 술을 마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동료들의 말에 따르면 이때 김씨가 이른 저녁 상당히 취한 상태로 먼저 일어나 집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 후에 이런 모습으로 발견됐다고. 주위 사람들 말에 따르면 김씨는 원만한 직장 생활을 하고 동료들과도 잘 어울리는 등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친구 관계도 면밀히 조사했지만 전혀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경찰은 함께 술을 마셨다는 동료 기사들의 말이 진실인지 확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맞는 거예요. 진짜 7월 29일 김씨가 동료 기사 집에서 술을 마시고 집에 갔네? 함께 낚시를 했었던 동료 기사들 용의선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수사팀은 이어서 김씨의 가족을 상대로 조사를 벌였습니다. 김씨는 아내와 두 자녀를 두고 있는 한 집안의 가장이었어요. 그런데 당시에 아들은요, 군 복무 중이었습니다. 사건이 일어났을 무렵 이 아들이 휴가를 나온 상태였긴 했지만 어떠한 혐의점도 발견되지 않았어요. 거기다 평소 이 김씨와 아들의 관계는 좋았다고도 할 수 없지만 그렇게 또 나쁘지도 않았습니다. 이에 수사팀은 나머지 가족인 부인 정여인과 당시 26살이었던 딸을 상대로 조심스럽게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경찰은요, 이 부인이 조금 의심스러웠어요. 왜냐면 실종신고를 처음 받은 경찰의 말에 따르면 이 부인 정여인의 태도가 영 어색했던 거예요. 남편이 사라졌다며 실종신고를 하긴 했는데 남편을 찾으려는 의지가 없어 보여. 거기다가 조사 결과 이 부부 사이가 평소에도 굉장히 안 좋았던 게 확인됐습니다. 그 이유는 대체적으로 이 남편 김씨 때문이었어요. 이 김씨가요, 의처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아내한테 트집 잡고 거의 아내에게 모든 스트레스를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는 미치는 거죠. 야, 너 딴 새끼랑 바람났지? 너 일로 와. 오늘 좀 맞자. 거기다 조사 결과 남편 김씨가 실종됐을 그 무렵 이 정여인과 딸의 행적이 뭔가 좀 꺼림칙한 겁니다. 아, 이거 뭔가 썩은 내가 펄펄 난다. 당시에 이 딸은요, 직장 생활을 하다 휴직 상태였는데 전과 하나 없는 평범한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범행이 일어난 것으로 추정되는 그 시간대의 행적을 조사해 보니까 이 딸이 사건 추정 당일에 애인과 수시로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많은 통화를 한 거예요. 애인과 수시로 통화하고 문자할 수 있지. 이상한 거 하나 없잖아요. 그런데 그날 하루 계속적으로 남자친구와 많은 대화와 문자를 하던 딸이 정말 이상하게도 아버지 김씨가 살해당한 시간대로 추정되는 딱 그 시간에만 애인과 문자를 하거나 전화한 내역이 없는 거예요. 이게요, 그냥 쓱 생각하면 그 시간에 잤을 수도 있는 거고 내내 문자하다가 그 시간에 딴짓을 했을 수도 있지. 그 시간대 남자친구와 전화, 문자 안 했다고 그것만으로 범인으로 모는 건 조금 억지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어요. 경찰 역시도 이때 약간 의심을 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증거가 없으니까. 거기다가 이 당시 발견된 팔 부분 하며 이런 토막낸 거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뭔가 사람 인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의 소행일 거라고 생각이 됐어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이 딸의 직업이 정형외과 간호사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이 엄마 정여인과 딸을 각각 불러서 아버지가 남편이 살해당했을 이 시각 어디에서 뭐 했냐고 물은 거예요. 그런데 그 시간 둘이 함께 있었다고는 하는데 둘이 뭐 했는지에 대해서 이 엄마와 딸의 말이 서로 다른 겁니다.
그 시간 같이 있었다면서 뭘 했는지에 대해서 서로 말이 달라. 이거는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모녀의 언행에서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수사팀은 정여인과 딸을 계속 따로 불러내 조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다 김 씨의 실종에 대해서는 무조건 모른다라고 일관했어요. 여러 가지로 이상하니까 경찰은 정여인, 당신이 남편 죽인 거 아니에요? 딱 까놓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상대로 이 정여인 난리가 난 거예요. 억울하다고. 하지만 수사팀은 사실상 여러 가지 상황이나 증거들을 봤을 때 범인은 정여인이다 라고 판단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이에 수사팀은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 자택을 수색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욕실에서 루미놀 혈흔 반응이 나왔네. 화장실에서 뭘 했길래 이렇게 많은 피가 나옵니까? 아, 그거는 제가 화장실에서 좀 다쳐가지고. 피가 나온 상황에서도 이 정여인은 범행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경찰과 정여인의 심리전은 계속됐고 얼마나 실랑이를 했을까. 지칠 대로 지쳤는지 이 아내 정여인, 사실 제가 죽였습니다 라면서 모든 범행을 시인했어요. 그렇다면 범행 이유는 뭐였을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부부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이 정여인의 말에 따르면 이 남편이라는 작자가 술만 마시면 집에 들어와서 저와 딸, 아들까지 다 싸잡아 때리고 욕하고 그렇게 살아온 것만 몇십 년입니다. 이혼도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렇게 저를 막 때리고 다음날 되면 여보 미안해. 다신 안 그럴게. 싹싹 비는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니 제 입장에서는 가정을 지키고자 그냥 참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씨가 술 취해 들어와서 바로 욕하며 망치까지 들고 죽이겠다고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어요. 김씨를 안 죽이면 내가 내 딸이 죽을 것 같았다고요. 망치를 휘두르는 김씨를 말리다 우발적으로 살해하게 됐습니다. 라는 게 아내 정여인의 얘기였습니다. 수사팀은 집에서 범행에 사용된 도구와 시신을 담았던 용기들을 찾아냈고 구산면 심리 야산에 시신 일부가 더 있습니다. 라는 정여인의 말에 딱 가서 확인해 보니 거기에 김씨의 머리가. 이렇게 이 사건은 남편을 살해한 아내로 마무리가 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26살 딸의 고백으로 인해 사건은 다시 반전을 맞습니다. 이 딸이 갑자기 우리 엄마는 죄가 없어요. 사실 제가 죽인 겁니다. 라면서 자백을 한 겁니다.
엄마 정여인은 딸 무슨 말 하는 거야? 형사님, 제가 죽인 거예요. 제가 혼자 한 거라고요. 이에 반해 딸은 엄마 왜 이래? 내가 죽인 거잖아. 두 사람의 말이 다른 거죠. 둘 중 누가 아버지이자 남편인 김씨를 죽인 걸까? 조사 결과 살인은 딸이 저질렀고 어머니 정여인은 범행 은폐를 제안하고 사체 유기에 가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결론은 두 사람 다 한 거죠. 김씨는 아들이랑만 사이가 좋았대요. 아내와 딸이랑은 사이가 안 좋았다고 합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술, 그놈의 술만 마시면 그렇게 모녀를 상대로 입에 담기도 힘든 쌍욕을 해대는 거예요. 욕만 했겠습니까? 아주 개차반이 되는 겁니다. 20년 이상 김씨의 주사에 시달려온 이 모녀로서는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웠을 거라 생각이 돼요. 얼마나 죽이고 싶었을까. 사건이 벌어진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7월 29일 저녁 8시경 김씨는 동료들과의 모임을 마치고 술이 거하게 취한 상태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가족들을 상대로 김씨의 주사가 시작됐어요. 김씨는 망치를 꺼내 들었습니다. 야, 정여인, 너 바람났잖아. 너 딴 놈 집에 들였잖아. 내가 오늘 그냥 싹 다 죽여버릴 거야. 야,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야, 일로 와! 이 정여인, 이때 정말 무서웠겠죠. 이런 김씨의 행동에 겁을 먹은 아내 정여인은 서둘러 몸을 피했고, 이때 보다 못한 딸이 말리기 시작한 거예요. 아빠 또 왜 이래? 이제 제발 그만 좀 해요. 그런데 이 김씨 뜯어 말리는 딸한테 화살이 꽂힌 겁니다. 너이씨 삐삐 니년도 똑같아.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하면서 딸한테 망치를 휘두르기 시작한 거예요. 이때 딸은 이미 아버지의 횡패에 질릴 대로 질려있던 상태였습니다. 정말 지긋지긋하다. 이런 상태에서 모욕적인 욕설까지 들으니 정말 막말로 이 딸 이때 눈이 뒤집힌 거예요. 그래, 죽여! 죽여! 죽여보라고! 너 같은 게 내 아빠라는 게, 어우씨, 삐삐삐. 딸과 몸싸움이 벌어졌고 이때 아버지가 방심한 틈을 타서 망치를 빼서 머리를 세게 내려친 겁니다. 처음에 한 대 치면 기절할 줄 알고 때렸대요. 그런데 이때 머리를 딱 맞고 이 김씨가 기절은커녕 더 열이 받은 거예요. 너 이 새끼 감히 아빠를 때려? 죽고 싶어?
더욱더 거세게 딸에게 달려들기 시작한 겁니다. 오늘 너 내가 죽여버려야겠다고. 그러면서 더욱더 살기가 느껴질 정도로 살벌한 분위기가 조성된 거예요. 당시 숨어 있었던 정여인은 딸과 남편이 거실에서 심하게 싸우니까 놀래서 둘 사이를 가로막았습니다. 이러지 말라고. 그런데도 두 사람이 진정이 안 되니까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던지 정여인은 일단 남편 김씨를 방 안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정여인이 간신히 남편과 딸을 떼어놓고 겨우 한숨 돌리나 싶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이미 극도로 흥분 상태에 이때까지 가정폭력에 참아왔던 그 모든 분노가 이날 이 딸이 다 터져버린 거예요. 이 감정이 주체가 안 되는 겁니다. 저 새끼는 아빠도 아니야. 나 오늘 저 새끼 가만히 못 둬. 그래서 이 딸이 부엌에서 과도를 들고 김씨가 있는 방 안으로 따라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말릴 새도 없이 김씨의 옆구리를 찌른 거예요. 이때도 김씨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놀란 김씨 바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려고 핸드폰을 들고 통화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모습을 본 딸이 또다시 열받아서 핸드폰을 빼앗아 던지고 김씨의 목을 조르기 시작한 거예요. 결국 아버지 김씨는 딸 손에 과다출혈과 질식으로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 이 모든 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잠잠해진 후 모녀는 거실에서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참 후 정신을 차린 딸. 엄마, 나 경찰서 가서 자수할게. 그런데 이때 이 엄마 정여인이 안 돼. 그건 절대 안 돼. 자수하면 네 인생 그걸로 끝나는 거야. 오늘 일은 우리만 입 다물고 있으면 돼. 그냥 우리 선에서 조용히 처리하자. 가장 시급한 건 시신을 처리하는 일이었습니다. 김 씨의 사체를 제일 먼저 토막 내자라고 제안한 사람은 아내 정여인이었어요. 토막 내서 멀리 내다 버리면 아무도 모를 거야. 당연히 시신을 어떻게 잘라요. 겁도 났지만 이때 당시 이 엄마 정여인은 그것보다 딸의 앞길에 지장이 생길 게 더 무서웠던 거예요. 그렇게 모녀는 늦은 밤 욕실에서 공구를 이용해 시신을 여러 부분으로 절단한 뒤에 그중 일부를 집 주변의 야산 곳곳에 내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체는 다음날 비닐봉지에 싸서 집에서 30km나 떨어진 야산으로 가 파묻었어요.
신원을 확인하기 어렵도록 하기 위해 모녀는 시신의 지문을 도려낸 것도 모자라 창원까지 가서 사체를 옮길 렌터카를 빌려오는 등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엽기적인 범행은 결국 시신이 발견된 지 10여일 만에 모든 게 드러나고 말았죠. 경찰 조사 과정에서 이들 모녀는 내가 한 거라고, 둘 다 서로 자기가 한 거라고 주장했대요. 하지만 조사 결과 딸이 살인한 걸로 밝혀졌는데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정여인은 내가 한 거라고, 딸은 아무 잘못이 없다고, 내가 죗값을 받겠다고 계속 그랬대요. 하지만 결론은 이 모녀 존속살인 및 사체 유기 등의 혐의로 기소돼 2심 재판에서 딸에게 징역 8년, 어머니 정여인에겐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아무래도 그동안 이 김씨에게 가정폭력을 당해왔다는 점이 어느 정도 참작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면 솔직히 사람을 죽이고 토막까지 내고 유기까지 했는데 징역 8년 그리고 집행유예라는 게 솔직히 되게 많이 나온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 가정폭력이 어느 정도 참작된 게 아니었을까. 밖에서는 친절하고 좋아 보였던 사람, 하지만 집 안에서는 그 누구보다 난폭하고 악마 같았던 남자. 이 사건은 엽기적인 사건 내용 자체보다는 가장에 대해 오랫동안 쌓여있던 가족의 앙금과 불만이 일순간 분출돼 일어난 사건이라는 점에서 더욱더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살인은 우발적이었지만 은폐는 치밀했던. 그래서 오늘은 살인은 절대 정당화가 될 순 없지만 이 사건을 통해 가정폭력의 심각성을 다시 돌아보게 되는 2004년 벌어진 한 참혹한 살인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